Prepare to attack. Select your hero.
원래 한조로 <clears throat> 유명하신 분이냐고요? 유명한 건까진 아니고요. <clears throat> 멤버 개빡세네.
One shot, one kill.
왜?
아, 계속 뭐 계속 못 따고 계속 뒤지니까
설명해줘봐. 아, 근데 전판에 내가 너무 잘하긴 했어.
내 인생의 최대의 실수는 너랑 지원한 거야.
<laughs>
이러면 이걸 한 5번이나 반복함 계속.
아, 진짜. 아, 갑분싸 당했구만.
그래서 둘이 싸워가지고 그룹까지 다 풀고 해산함. 그분 둘이.
아, 진짜.
인정.
아, 그래도 전판 좀 재밌었다.
상대
아, 진짜 싸운 건 아니고.
뭐 정크랫 원팀이구나.
저분 둘이서 막 얘기하던데 막 아유, 에이펙스를 못 가봤으니까 전화를 외치지 이러면서.
난 에이펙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캐리해주셈.
입금하세요.
아,
입금하래요. 입금하래요.
앞에 야, 오리사오그, 오리사오그.
내가 이거 뒤 카운터 조합이야.
오리사오그, 오리사오그. 아, 오리사오그네.
벌써 죽는다.
방벽 깨요, 방벽 깨요. 다시 깔겠다 이거. 앞에 겐지 있어. 겐지 정면에. 깝친다 겐지.
왼쪽에 왼쪽 솔져.
방벽 깰게. 이거 방벽 우리 호그 어딨지?
방벽 깼어, 방벽 깼어.
방벽 깨줘야 되는데. 내가 깨고 있는데?
방벽 깬 거 아니야? 아, 뭐야, 다시 깨. 아, 다시 안 깨졌구나.
겐지 완피. 방벽 다 깼는데?
깼어, 방벽 깼어.
방벽 다 깼어. 압박해봐.
솔저 오른쪽, 솔
그래, 클. 그래, 짤.
끌었다.
혼자.
뒤에서 메르시
아,
모이라 잘랐다.
봐줄게. 메르시 완피. 이거 앞에 좀 압박 안 되나 이거?
아, 이거 방 부숴줄게, 방 부숴줄게. 방 부숴줬어.
피관리 전혀 안 되시는데 다들.
아니 이게 한 명 잡았으면 들어와야 되는데 대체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하고 너 그래.
저 없어요 이거. 나 없어요. 없이
발키리 on이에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잡았는데.
메르시 발키리 on.
좀
나이스.
호구님
들어가지?
야, 호그 끌어줄게.
공격적이게 해봐.
아, 뭐야.
공격적이게 해봐. 내가 막아줄 테니까 막아줄게.
야, 호그 끌, 호그 끌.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완피.
호그 에피.
호그 빠졌어.
쟤네 솔저 없어. 솔저 없을 때 가야 돼.
호구님 앞으로 가봐. 니 먼저 앞으로 가줘야 돼.
아, 가고 있어.
내가 막아줄게. 그렇지, 그렇게 해봐. 메르시 개피야. 메르시 필이야. 메르시 필.
잡았어.
호그 필. 호커. 그렇지, 이렇게. 좋아. 야, 모이라 잡을만한 거 같은데? 모이라 개피. 와, 개 안 뒤져. 이 모기. 와, 너무 안 돼. 이거 너무 안 되는데? 근데
야, 상대 윈스턴 호그. 이거 윈스턴 들어오면 잡으면 상대 아무것도 못해.
이거 뭐야 이거.
와, 얘 궁 쓴 거 봐라.
아, 바꿔놔봐, 바꿔놔봐.
궁 또 왜 써 저거? 개 무섭네.
앞에 윈스턴 반피. 내가 따라가 볼게. 원숭이 개피 이거 도와줄 수 있나?
호그 부조화.
얘 개뻘 점프인데 이거? 원숭이 필!
좀 박아놨는데? 헬타나?
아, 잡았어, 잡았어.
오른쪽 2층에 쏘자.
살아가면. 아, 올라갈 사람이 나밖에 없어.
솔저 부조화.
내가 올라갈게요.
야, 원숭이 살렸어.
솔저 더 밟았어.
야, 호그끌, 호그끌, 호그끌.
솔저 개피. 아, 돌 안 밟았는데?
호그 개피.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막아줄게, 막아줄게. 원숭이 밑에 또 끌렸다.
야, 원숭이, 원숭이.
에, 모이라, 뭐야, 얘 떨어졌는데, 모이라?
야, 모이라 들어왔다.
모이라 정면에 헤드한대 가능? 이거? 안 가능? 안 가능? 앞에 이거 대놓고 있는데? 님들? 오케이, 컷. 와, 모이라 궁 있어요, 이거. 2층에, 아, 벌써 2초 기다려봐.
진짜, 뭐야.
솔저 볼게.
솔저 부조화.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솔저 컷,
필.
나이스.
메르시 볼게. 어디 갔어, 메르시?
메르시 필, 딱필.
메르시 필.
어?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이거 거점 뛸 것 같은데?
집안이, 아, 오근이 앞으로 가봐. 이거 끌어봐, 이거.
어, 들어간다.
밑에 있는 거 저거, 이거. 원숭이 끌어봐, 이거.
겐지
원숭이
왜 여기 있어?
뒤돌아.
필이야. 원숭이 컷, 원숭이 컷.
겐지 뒤돌아요, 지금. 저 뒤에 지하에서 나올 거예요, 겐지.
얘 다 여기 있어. 얘네 다 나 쪽에 있어.
공원? 솔저 왼쪽. 솔저 왼쪽. 솔저 왼쪽 궁이야. 내가 막을게. 나 궁 있어. 바로 밀어봐. 그렇지.
헐 아낄게요.
앞에, 앞에, 이거 정리해봐요, 앞에.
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상대 디바 개피.
우리 죽었네? 아, 저기 죽은 거구나.
그래서 끌.
저 끌었다. 아, 커버한다.
필. 까비.
원숭이 화물에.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진짜 필인데.
궁 날렸어요, 이거. 이거 다 퍼질 거야. 얘 다 퍼져, 이거.
디바로 부셨고.
다 떨어져, 다 퍼졌을 텐데?
뭐야, 이거 왜 이래.
뒤에 겐지고.
뒤에 겐지고.
궁 썼어요. 초월로 오세요.
뒤에 겐지 반피.
뭐야, 내 못 갔다.
겐지 필이야. 나 해봤는다.
나 그냥 못 살려주나? 메르시님?
이거 궁 빼야 될 것 같은데?
야, 뭐랑 말하는데?
뭐야, 이거래? 개 많이 빠졌는데.
왜 꼈어요? 발키리 꼈어요. 한 번만 해봐요. 가능할 것 같아요.
나 터질 것 같아.
야, 원숭이 반벽 없어. 상대 원숭이 반벽 없어.
우리 호그 어딨어?
자, 왼쪽에.
오른쪽 겐지.
오른쪽에 겐지.
겐지 뒤돌아, 겐지 뒤돌아, 겐지 스킬 다 빠졌어.
내가 갈게, 이제 내가.
겐지
디바 끌었다.
디바클.
끌었다.
디바필, 디바필.
디바 커. 오른쪽 원숭이. 원숭이 개피, 원숭이 필.
원숭이 반벽 없어.
윈스 부조화.
원숭이 반벽.
뺐다.
야, 이거 나 힐 줘야 돼!
원숭이 때려, 원숭이 때려봐, 이거. 원숭이 커. 앞에 총 하나 하고 너무 많다, 앞에. 겐지 봐봐. 겐지, 메르시 개피다, 메르시 개피다.
아유, 밀면 안 되는데.
모이라 부조화.
메르시 커. 뭐라, 시프트 빠지.
솔저 부조화.
야, 몸빵 할게.
정말 쏘자고.
뒤로 뺐어요.
솔저 개피, 솔저 반피, 솔저 반피.
맞으면 바보.
야, 솔저만 피.
정말, 정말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계속. 나 궁 있어.
윈스턴 부조화.
원숭이.
쓸게. 겐지 앞에 나온 거! 겐지 필이야, 겐지 필!
겐지 부조화.
한 대만!
겐지 컷.
그렇지.
더 빨고 죽었다.
막아줄게. 커버하는 중. 원숭이 앞에, 원숭이 궁 없는 걸걸, 이거? 아, 나 터지겠다, 이거.
나 또 살려?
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상대 디바 개피.
저 초월 있어요, 초월 있어요. 그냥 나오세요.
발키리 또 on이에요. 바로 가봐요.
초월 쓸게요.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야.
오케이, 갈게, 갈게. 앞에 디바. 디바 컷. 컷 하나 컷. 겐지 튕겨내게 빠지고, 원숭이 점프, 원숭이 피 없는 거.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원숭이 필. 원숭이 컷. 앞에 모이라 개피, 모이라 컷.
모이라.
겐지 봐봐, 겐지 봐봐, 겐지 컷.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나 이거 밀어봐, 세 명. 내 앞에서. 왼쪽 먹을게, 내가. 오른쪽 봐봐, 오른쪽.
얘 못 나와, 얘 못 나와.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아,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오, 딜금.
상대가.
안사님,
네.
그 조준선 뭐 쓰세요, 혹시?
받아 적어요. 1, 1, 10, 10, 100, 0, 5, 0.
아, 우리 지상최강과 하늘에 딸 수 있는.
천천히 불러드릴게요. 1, 1, 10, 10, 100, 0, 5, 0. 근데 조준선은 거기서 거긴데 어차피 맞나 안 맞나 그거 차이라서.
원에서 1, 10, 10이 됨? 10이 안 되는데? 두 번째 10에서?
그러니까 그거 0 맞춰도 돼요.
그냥 뭐 이상한 거 나올 것 같다.
이거 이펙트님 거 아니에요? 이거? 조준선?
저도 원래 이거 써요. <clears throat> 쓴 지 한참 됐는데 이거 만들 수 있는 거 나왔을 때 이거 썼어요, 바로.
아, 이거. 이게 뚝배기가 더 잘 까이나 봄.
아니요, 그냥 머리가 딱 들어오니까 원 안에.
참 조준서들 다 신기함. 사람들 쓰는 거.
네모 조준선 쓴 사람도 있던데.
베스타님은 짧은 십자선 그대로 쓰시고, 가스비님은 두께를 2로 해가지고 쓰던데.
입구컷 갑니다.
앞에 보자.
까비.
원숭이, 파라, 파르시. 원숭이 앞에 있고. 오케이. 개 아프고.
야, 맥클이다. 맥클이, 맥클.
맥크리인 것 같은데? 3딜, 3딜. 나이스. 우리 정크랫 커버해줘야 되는데.
우리 정커 케어.
야, 몸으로 안고 있어.
윈스턴 부조화.
야타 왼쪽에, 야타 왼쪽에 반피.
3딜에 원숭이 원탱이야, 이거. 개꿀. 파라 왼쪽에 떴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지붕에.
야타 반피 왼쪽에.
맥크리 나왔네.
내가 앞에서 최대한 견제해볼게. 파라 볼게.
맥클이 원래 있었어요.
파라반피.
파라 반피. 왼쪽에 야타. 그냥 이거 문만 못 나오게 하면 돼.
아야.
내가 여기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왠지 튕겨내게 빠져.
바로 정면에.
언제 부조화.
필! 바로 필. 가비.
야타 왼쪽. 와, 뭐가 이렇게 아파.
아, 걔 70이에요.
아, 뭐야. 메르시 끊겼네.
야타 김 모으는 거 조심.
야, 왼쪽에 겐지 있어요.
왼쪽.
왼쪽에 겐지. 맥클 반피, 맥클 필.
맥크리 앞으로 나온다. 맥크리 에피. 까비. 와, 성강 빠짐.
도와드렸어요, 정크님.
겐지 클.
풀었다.
겐지 컷.
원숭이,
윈스턴 부조화.
야, 원숭이 이거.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볼게요.
윈스턴 필.
데커.
원숭이 컷. 메르시, 이거 메르시.
메르시 뭐해?
파라 뒤에 있다. 와, 잘란다.
앞에 한번 가도 돼. 성강 막아줄게.
아, 이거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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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필, 야타 필. 어.
어, 디반이 깨지겠는데?
개바야.
이거 디바 터지겠다.
개바야, 이거. 킴 먹은 거 개바야, 이 새끼.
아이고.
아, 이거 무빙 예측했는데 못 걸었네.
아. 성강 빠졌다, 게이드.
오, 쉣.
못 들어올 것 같은데, 그래.
저 공 있어요?
아, 너무 앞에서 죽으셨는데?
살리면 돼, 살리면 돼.
뒤로 빠지면서 싸워, 뒤로 빠져봐요.
야, 왼쪽 간다, 왼쪽.
어, 뭐야, 이게 왜 안 걸려? 살린다, 나 살린다.
왼쪽에 다 있다.
메르시 반피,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컷.
파라 어딨지?
왼쪽에 다 있다.
파라 떠있다 저기.
파라필.
네.
저거.
원생이 반피.
에이드기 불량?
아따 짤. 어, 나 살려줄 사람.
뭐야?
초월 쓸게요.
뭐야 이거? 거점으로 초월을 왜? <laughs> 뭐야, 개웃기네? 겐지.
발키리 안 썼어요?
괜찮은데? 아, 괜찮아.
아, 겐지 개웃기네 저거. 원숭이 반피.
윈스턴 부조화.
파라
윈스턴
파라 뭐야 이거?
어딨냐?
필.
파라 뒤에.
파라 컷. 원숭이 필.
윈스턴 그대로.
위도 반피. 우리 위도 개물린다. 파라 컷.
아, 야, 원생이 내가 이거 할게.
메르시 반피.
야, 나 이거 힐 줘야 돼.
윈스턴 부조화.
와, 나 살려줘요. 제발 형.
트레 부조화.
날렸어요.
아,
발키리 쓰고 둘 못 살리나?
윈스턴 부조화.
아, 많이 죽었네.
나 좀 많이 아픈데? 호근이 하면 안 돼.
와, 아, 나 야타 자르려고 했는데.
원숭이 왜 필?
윈스턴 부조화.
원숭이는 컷. 나도 나 부착. 나 좀만 송 하나 좀만 커버 되나?
아, 내가 살려.
잠시만 이거.
오른쪽 방에 아타 있어요.
메르시 위에 올라왔어. 메르시 반피. 나타 화물에.
들을 수 있나?
타 반피. 아 이거 타. 아 이거 못 탔다. 우리 위도 물고 빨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메르시 좋아 줄 수 있나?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내가 깰게, 디바 깰게.
좋아 들었어요.
디바필.
안 돼, 난
트레 부조화.
타이어도 있어. 우리
트레 역행
갔어.
타이어도 있어.
빠졌어요.
타이어가 한 명, 한두 명만 따면 돼.
아, 이거 힐 되나? 아.
타이어가 4마리 딸 것 같다, 내 생각에.
아이고, 아이고, 차는데. 아깝다.
두 마리 땄다.
와우.
나이스.
나 있어, 어쩜.
할만한데? 할만해요.
이걸 타이어가.
아 근데 나 혼자라 좀 버티기 힘들다.
아, 정크 있어요, 정크 있어.
저 가면 초월 차거든요?
죽어요.
이건 안 되겠다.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아, 근데 안 되겠다.
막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에서 막자.
까비, 까비, 까비.
우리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이거.
인디겐트 됐네.
도망갔다. 겐지.
겐지 있다.
야, 못 올라가.
겐지 끌. 아, 매트리스 개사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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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겐지 있다, 여기.
위도우님 못 붙어줘 지금은?
겐지 개피.
괜찮아요.
네.
겐지 피. 아.
어, 나 왜 내려갔냐?
잠깐만. 원숭이 점프.
윈스턴 부조화.
겐지 끌. 아, 겐지 반피.
공 빠졌다.
낙사시킬라 한다. 원숭이 개피.
어, 나 죽겠다.
원숭이 필.
안 죽어.
와, 이거 엄태 리얼 변태.
야타님 안 죽어.
뭐야, 자꾸.
날려야지.
틀렸는데?
아.
겐지 부조화예요?
디바 디바.
겐지 필이다.
디바 부조화.
우리 정크랫 위험하다.
어, 뭐야. 아이고. 죽었다.
상대 발키리, 발키리.
발길 끌었어. 발길 끌어.
나이스 발키리 컷.
초월 쓸게요.
디바 반피.
발길이 90이에요.
이거 생존공이에요.
원숭이 개피 컷.
윈스.
디바 개피.
겐지 필, 겐지, 아, 겐지 맞구나.
디바 부조화.
돼지 딱 필!
아까.
제냐타 부조화. 제냐타 필.
아이고, 못 때리겠다.
내가 잡으러 갈게, 내가 잡으러 갈게.
얘네 뭐 다 지하에.
여기 밑에 두 명 정도 있어요.
와, 야, 너무 아픈데? 야타야, 야타야, 일리오나. 야타가 잡았어.
그래, 어디 있는 거야?
다 살렸네. 얘네 다 지하에 있어요, 오른쪽 지하에.
아, 맞다. 아, 못 살리지. 맞다.
한중 반.
디바 부조화. 트레 돌았어요.
원숭이 여기 있다. 계단에.
우리 야타 물려요. 우리 야타랑 힐러 지금 물리고 있어요.
트레 역행 빠졌고요.
알았어, 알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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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커버할게, 커버할게.
트레 피 반이에요, 저.
디바 보는 중. 나이스.
그래, 봐줄게.
아, 펄스 빠졌다.
신기하게 빠짐.
일짤.
나이스.
디바 개피. 디바 필.
디바 진짜 필.
아, 시프트 받았어요. 이제 2층 올라간다.
겐지 개피, 겐지 필. 저거. 딱 필.
지하로 들어갔어. 얘네 왜 때려도 돼.
제냐타 부조화.
원숭이 점프했다. 원숭이 반피.
어, 근데 디바필.
디바 부조화.
원숭이 개피. 발키리.
원숭이 부조화. 아, 트레가 본다. 아, 예.
앞에 야타 있다.
발키리 쓰고 둘 살리기?
야타님 살릴 거예요.
오, 나이스.
컷. 디바 필. 디바 컷.
원숭이 반명 없어. 원숭이 개피해요,
윈스턴
야타님 위주로
반명.
부조화.
와주세요. 야타님 위주로. 야타님 케어 중이니까.
아, 제냐 컷.
나이스, 수고.
수고해요.
GG.